네, 어, 우리가 이제 그 hovering하는 방법에 대해서, 예, 좀 알아봤고요. hovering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뭐 앵글 모드에서는 사실 상당히 쉬운데, 어, 이 acro 모드에서 어려운 게 또 hovering이죠. 예, acro 모드에서, 예. 근데 이 여러분들이 이제 에프피브이의 진정한 에프피브이로 연습을 하시려면 이 에어 모드에서, 어, 연습을 하시는 게, 예, 중요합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고도 유지예요. 고도 유지. 예. 항상, 어, 이 비행할 적에 이 드론을, 어, 일정 고도로 유지시키면서 비행을 하는 게, 어, 상당히 중요하면서도 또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. 예. 그 에프피브이는 이제 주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비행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이 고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그렇게 되면, 어, 영상이, 예, 안 이쁘게 나오죠, 당연히. 예, 그래서 우리가 그 비행 영상을 찍을 적에는 이 고도를 항상 그 비행하실 적에, 예, 어떤 이제 이런 벽면 같은 거 옆에다 두고 비행을 하시면서 그 내 기체의 고도를 항상 이렇게 유지를 잘 시켜주시는 게, 예, 중요합니다.
R F signal low.
Oops. 예, 그, 예, 회전을 하다가 지금 벽면에 부딪혀 가지고 추락을 한 것 같은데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조 소리가 들리는데 예, 여기 있네요. 예, 기체는 부저 세팅을 꼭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예, 그래야 찾을 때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. 네, 쉽게 찾았네요. 어, 일단은 배터리를, 네, 배터리 해제하고, 네, 특별히 여기, 여기가 그, 이게 그 천으로 된, 네, 망이어 가지고, 예, 그 뭐, 기체가 파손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 아까 그 회전을 할 때, 어, 사실 좀 그쪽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예, 그냥, 어, 얘기를 하다가, 어, 어, 그냥 회전을 시켰는데, 어, 고도가 너무 떨어지면서, 예, 그래서 고도 유지가 사실 중요한 겁니다. 예, 항상 회전을 할 적에도 롤, 그 뱅킹을 주면서 뱅킹 롤을 했는데, 그 뱅킹 롤 할 적에도 그 항상 고도를 유지시키면서 뱅킹 롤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예, 어, 오늘은 이렇게, 어, 우리가, 어, FPV 비행에서 hovering하고, 예, 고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, 어, 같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